나도 아직 애들 질문을 안 받아봐가지고 정확히 모르긴 하는데, 이 봐봐. 이게 부등식만 적어봐도 돼요. B가 마이너스 1에서 또 오거든요. 요금에서 요 사이에 있는 거 다 적어요. 0, 1, 2, 3, 4. 등호로 빠져 있어요. 여기 돼 있고요. 맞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봐야 될 건 뭐냐면요. 아, 개수 좀 적게 했을 것 같아요. 이게 봐봐. 1에서 2잖아. 자, 예상해 볼까요? 뭘 틀렸는가? 아닌가? C라고 하는 집합은 있거든요. 1 됐거든요. A하고 B를 설정해야 되는 거야. 맞죠? A하고 B라는데 A하고 B, 잠시만. 근데 저 사이를 포함시켜야 되잖아. 봐봐. A가 될 수 있는 건요, 얘밖에 안 돼요. 두 가지. B가 될 수 있는 건 이건데? 세 가지. 6. 끝인데?